산업연수생 제도가 노동 착취에 악용된다는 지적에 따라 지난 2004년 도입된 제도 고용허가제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태는 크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임금 착취와 열악한 주거 환경, 또 폭행과 성추행 등에 노출되는 사례가 빈번하고 이주 노동자들은 문제가 있는 사업장을 벗어나지도 못하는 실정입니다. 고용주의 동의 없이 사업장을 옮길 경우 불법 체류자가 된다는 고용허가제의 맹점 때문입니다. 국제앰네스티가 오늘 발표한 농축산 이주 노동자들의 노동 실태, 그리고 뉴스K가 입수한 이들에 대한 폭행 동영상 등을 김지혜 PD가 보도합니다.
전남 해남에 있는 한 농장 관리인이 캄보디아인 노동자 T씨를 폭행하는 장면입니다. 배추밭에 쓰러진 T씨는 지난 2012년 캄보디아 정부의 주선으로 한국에 온 이른바 농축산 이주 노동자입니다. 폭행의 이유는 배추를 잘못 잘랐다는 것. 비슷한 시기 한국에 들어온 D씨 역시 폭행과 욕설, 협박을 경험했습니다. 한국인 고용주는 D씨가 한국의 이주노동자 단체와 연락을 했다는 이유로 그의 머리를 금속재로 된 작업 테이블에 서너 차례 내리찍었습니다. 충청남도 논산에 소재한 농장에서 일했던 캄보디아 출신 여성 노동자 M씨는 성추행을 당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를 안았어요. 장난이라고 생각하고 놔달라고 했지만 계속했어요. 이런 일이 자주 있어요. 몇 번이나 그랬는지는 기억나지 않아요. 네 번 중 세 번은 키스하라고 했어요.
국제 앰네스티는 지난해부터 약 2년에 걸쳐 농축산업 분야에 고용된 이주노동자 28명을 대상으로 심층 면담 조사를 진행해왔습니다. 면담 대상자들은 정부 간 협약에 따라 이주해온 노동자들로 28명 중 8명이 물리적인 폭력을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지난해 국가인권위원회가 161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도 물리적 폭력을 경험했다는 응답이 약 15%였고 성폭력을 경험한 이들도 18명이나 됐습니다. 이들이 머무는 숙소도 열악했습니다. 캄보디아 출신 여성 노동자 S씨가 겨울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비닐하우스 안에 컨테이너로 만든 가건물이 이들의 숙소. 부엌 겸 세면실로 사용하던 이 공간에는 온수도 나오지 않습니다. 화장실 또한 따로 없습니다. S씨는 집 앞에 있는 밭 전체가 자신들의 화장실이라며 추위 때문에 억지로 참는 경우도 많다고 말합니다.
노동 착취와 임금 문제도 심각했습니다.
Our research shows that migrant agriculture workers endured excessive hours, between 250 to 364 hours per month. This amounts to more than 10 hours a day, 28 days a month, and crucially, 50 hours more per month than stated in most of their contracts.
국제앰네스티가 이번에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농업 이주 노동자의 노동시간은 계약된 시간을 크게 초과합니다.
그러면
한국에 오기 전 각 나라 담당 기관과 한국 내 고용센터가 작성한 고용계약서에는 통상 월 226시간이 명시돼 있지만 실제로는 최하 월 250시간에서 최대 364시간을 일했다고 노동자들은 답했습니다.
한 수 실력으로
초과 근무를 해도 급여는 애초에 계약된 금액만 받았습니다. 때문에 농업 이주 노동자들이 받는 급여는 최저임금에 못 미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최저임금을 받지 못한 경우는 국제앰네스티의 조사 대상 28명 중 23명으로 80%를 넘었고 국가인권위원회가 지난해 발표한 조사에서도 70% 이상이었습니다.
Our research shows that the situation of workers in the EPS has gone progressively worse, mainly due to further restrictions on labor mobility. But certainly in the agricultural sector, the situation is far more severe than in other sectors of the EPS.
부당한 처우 때문에 사업장을 바꾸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장이 사인을 안 하면 고용계약을 해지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것을. 고용센터의 얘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제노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불법적인 상황에 한국의 자국의 법도 지킬 수 없는 최저임금법을 명백히 위반하고 있는 그 속에 노동자들이 일을 하게 해놓고 그것을 점검할 수도 없어요. 근로시간도 못 재고, 그 다음에 노동자 문제를 제기를 했을 때도, 행정당국에 제기를 했을 때도 그것을 판단할 능력이 없어요.
고용주의 승인 없이 사업장을 옮길 경우 미등록 외국인 노동자, 즉 불법 체류자 신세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 현행 고용허가제의 맹점입니다. 고용허가제의 적용을 받는 농축산 이주노동자의 수는 계속 증가 중입니다. 고용허가제 도입 첫 해인 2004년 30여 명에서 2011년 10,000명을 넘어섰고 지난해 말에는 약 2만 명까지 증가했습니다. 한국에 체류 중인 전체 이주노동자의 8% 수준입니다. 국제앰네스티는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이와 같은 이주노동자들의 실태를 고발하는 것과 함께 사업장 이동권을 제한하는 규정 등을 개선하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국민TV 뉴스 김지혜입니다.